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사랑해요. 안녕. 오늘 삼촌이랑 장미펜션 갈 거예요. 서해바다.
서해바다 갈 거지?
네.
서해바다로
출발! 고고.
단속 구간입니다. 300m 앞에 시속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물 다 빠져갖고 사람들 뭐 하네? 뭐 잡네?
물 빠졌다.
도착.
자, 이제 물 다 빠졌어요, 집에.
빠졌지? 아, 힘들다, 힘들어. 우리는 201호.
1호. 삼촌 조금 이따가 오세요.
응?
조금 이따가.
삼촌 이제 거의 다 왔어.
이거 열려졌어.
따라 따라 따. 따라 따라 따라.
엄마, 엄마, 엄마 뒤에.
이거 봐봐, 일단. 이렇게 바꾸면 들어가게.
연애를 다른 데다. 침대 있어. 침대.
어때?
침대 한 개 있어요.
들어가면 화장실도 있고.
와,
방도 두 개네.
이쪽에 한 개 침대 있어요. 근데 아빠랑 같이 잘래요.
그래.
삼촌도 있어, 근데.
이쪽에도 방이 있고.
삼촌도 같이 있지.
에어컨이
여기 밖에.
냉장고도 큰 게 있네.
근데 저번 애랑 이제야 다른 방이네.
야, 여기 테라스도 두 개네.
이게요?
우리 원래 가던 방에 두 개.
뭐 다 비켜줘.
테라스 원래 한 개밖에 없었는데.
엄마 저번 애랑 완전 달라.
고생했네.
언니 찍지 말래.
고생했어.
아빠, 그때 누구야?
날씨가 다 했어?
아, 또 왜 찍지 마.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아, 민기 크다, 진짜.
향기 왔다, 향기.
치킨 시켜놨어, 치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향기 왔다, 향기.
아빠 일로 오세요, 이거.
해봐, 해봐. 향기 해봐, 해봐.
아빠 이거 보세요, 여기.
오, 이거 봐. 향기야.
동영상 찍고 있어요.
이거 봐. 향기야, 이거 봐.
아빠 여기 이거 움직이는 거. 이거도 움직인다. 이거 움직여. 얘네들 집 만들어.
향기 신발 젖었어.
이거 만들어요.
그냥 적게 하고서 그냥 빨면 되지. 적게 하고 그냥 빨면 되지 뭐.
나 움직여요.
아니, 오늘 맨발로 다녀야겠네.
짜잔. 이것 봐봐.
어?
잠깐만!
이미 젖었어.
엄마, 아빠가 이쪽에서 뭔가 딱딱한 거 느낌 났어.
<laughs> 그랬어?
이건 왜 갖고 왔어요?
향기 장. 아, 이게 원래 소금 넣어서
원래 그냥 모래에다 구멍이 있던 거 녹음 넘어.
요 구멍에 넣는 건데 소금, 맛소금이어야 되는데 꽃소금이야.
야! 근데 모래에다 구멍이 있다.
소금이야.
이쪽에다 이거 넣을 거예요.
뭐.
그러면 얘가 짜서 그냥 톡 튀어나온다는 거야.
얘가
야, 너 일로 와봐.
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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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게 뭐야? 알았어. 채민이 아주 신기해 죽겠나.
펜션, 호텔, 민박 좋아.
또 찍는다.
맛있는 거야? 찍지마.
근데 역광이라 얼굴이 아예 안 나와.
꼈어, 이거.
그림자만 보이는 거야, 그럼? 근데 이거 좋지 않아요? 응, 좋아. 저번에 마부농 갔을 때도 깜짝 놀랐잖아.
저쪽에
다 나와가지고.
바보노? 아,
<laughs> 몇 살 최민기. 뭐라고 했지? 민기 아빠도 뭐 소개 거기 써놨었는데.
응, 맞아, 맞아.
무슨 사자 저게?
아까, 나도 아까 저기 누구야.
그 다음에 이거.
이름 잘못, 꽃별한테 꽃향기라고 했더니 예빈이가 꽃별이에요.
뭐?
<laughs>
옆으로 돌려줘봐.
역광이어가지고 나오나?
엄청 많이 잡았네. 응?
네.
어떻게 잡은 거야?
이쪽에 파다가 잡은 거예요.
바다가?
엄청 파가 엄청 많이 있는데.
이를 거지가 차고 간다니까.
이쪽에, 이쪽에, 이쪽에.
그러면은 한 거는 막 이랬대. 너 이거 있으면 어디다 봐.
야!
그랬더니 대답이 큰일 났겠죠.
이리 와봐.
그래, 내가 미안하다.
안녕.
야, 제가 팔린다, 이상하다.
그렇대. 그러니까
그거는 근데 반반이었어. 왜냐면 원래는 롯데를
그냥 무조건 편한 거. 일용 사고였나? 진짜 무조건 편한 거라.
날라가면 안 돼. 그냥 좋아해. 아빠 민기 오빠 나 진짜 이거 싫어.
음. 음.
오빠 빵꾸 난다.
더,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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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와!
해줘.
얼굴 하면 안 돼. 아, 뜨거워.
뜨거워. 얼굴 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목만 대면.
아, 뜨거워.
안 돼, 안 돼, 민기야. 아빠, 빨리.
향기.
아빠, 물려, 물려.
다 같이?
다음에는 삼촌이 100개 가지고 100개, 100개.
애들 사진 하나 찍어줘.
응, 동영상 한번 찍고.
100개 가지고 올게, 100개.
와, 진짜 짱이다.
나 핸드폰?
어, 아, 나, 무슨 빵꾸나. <laughs> 얼굴 대면 안 돼.
와!
와, 알 뺑뺑 구른다. 나 이거 어떡해? 이거 저 없죠, 엄청.
이모랑 공자랑 먼저 다 드려야 돼.
왜 문 좀 열어줘.
삼촌이랑 먼저.
엄마 이거 다 먹어. 뭐 먹을 거야? 나 흑심스타. 엄마 이거 해줘.
언니한테 해달라, 일로 와봐.
일로 와, 이거 깔 사람 일로 와.
일로 와. 예빈, 여기다 까면 돼.
나 깔 수 있어요, 혼자.
어떻게, 까봐.
봐봐. 짜잔! 민기야, 너 숟가락 줄까? 그래도 고개 잡아볼까?
응?
얘 내가 전화 오셨다면.
전화?
우리 아침은 뭐지?
근데
순댓국이랑
진라면.
라면.
던지고 있다. 똥
민기야, 일로 와봐.
왜요?
삼촌이 뭐 보여줄게. 이런 거 본 적 있어?
고기? 네? 뭐야?
이런 거 본 적 있어?
이거 뭔데요?
응? 땅강아지.
뭐야?
땅강아지야, 땅강아지.
우와!
귀엽네.
땅강아지 아빠 죽었어요. 땅강아지.
땅강아지?
땅강아지. 이거 지금 다 동영상으로.
어디 있었어요?
해변까지 돌아다니던데?
이거 뭐하러 찍어?
이렇게 만지면 얘가 손으로 이렇게 막 파.
이게 뭐지? 이거 뭐야?
땅 파는 곤충이야, 이게.
야!
발!
야! 나 얘 잡아볼게.
이쪽 좀 잡아, 저기.
야, 나 얘 잡아볼게.
뭐 좀 해, 그러면.
사이다.
잘못하면 물려, 집게.
얘 무서워.
잘못하면 얘 진짜 아프다고 하던데.
응.
물고기.
잡아봐!
응?
어떻게 잡아야 돼요?
조심해야 돼. 얘는
등만 잡아야 돼요, 이렇게?
집게로 깨물어.
얘 거꾸로 됐네.
야, 등만 한번 잡아볼게요.
어? 야! 얘!
무슨 볼 건데?
9구는 19.
어.
얘 이렇게!
9와. 9와.
이렇게 등 만져볼래요.
여 꽃게도 여기에다 놔봐요, 꽃게도.
응?
꽃게도 여기에다 놔봐요.
꽃게도 거기다 놔봐.
네.
야, 그럼 얘 죽여!
아, 태양이.
잠깐만!
싸워?
싸운다! 싸워!
꽃게 다시 나와봐요.
응?
꽃게 다시 나와봐요.
와!
와! 아!
나 때문에 엄청 죽였어.